하지만 이번 글로벌 댄서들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의 실력자들입니다. 박진영 씨의 인지도가 필요치 않아요. 이건 주객전도예요. 어른이라면 마땅히 참가자들을 더 빛나게 해줘야 하잖아요. 그게 진짜 어른이죠. 만약 나이 지긋한 남자 연예인이 나이 어린 여자 연예인의 손을 부여잡고 이런 소리를 했다? 아주 난리가 났을 겁니다. 연세가 많으시니까 대중이 너그럽게 봐주는 거예요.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요즘 방송을 보면 무엇보다 답답한 게 어른다운 어른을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 방송에서 본 몇몇 장면을 통해서 어른다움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들어서 가장 황당했던 장면이 Mnet 월드 오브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서 나왔어요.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는 여성 댄서들이 단순히 백업 댄서가 아니라 무대의 주인공으로 당당히 설 수 있게 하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프로그램이잖아요. 그 의미가 정말 컸습니다. 실제로 댄서들의 위상이 많이 달라졌고요. 그런데 이번에 세 번째 시리즈라 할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 파이널 무대에서 그 본래의 취지가 훼손되었습니다. 심각하게요. 그 중심에 JYP 박진영 씨가 있어요. 파이널 경연에서 박진영 씨의 노래에 맞춰서 참가 크루들이 공연을 했는데 문제는 이 무대가 댄서들을 다시금 누군가의 들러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컨셉이 개츠비라서 남성이 필요했다는 의견도 있지만 애초에 왜 남성 서사 중심인 개츠비를 선택했느냐고요. 도대체 누구의 발상인가요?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실 테지만 박진영 씨가 이러는 거 처음이 아니죠. 오디션이나 경연 프로그램에 심사위원이나 마스터로 참여를 할 때마다 늘 주인공인 참가자들보다 본인이 더 관심을 받으려고 합니다. 굳이 자신의 무대를 마련하고 참가자들을 들러리로 세워요. 본인은 그게 신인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글로벌 댄서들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의 실력자들입니다. 박진영 씨의 인지도가 필요치 않아요. 이건 주객전도예요. 어른이라면 마땅히 참가자들을 더 빛나게 해줘야 하잖아요. 그게 진짜 어른이죠. 또 한 분, 아니 이래도 되나 싶은 분이 계세요. 바로 전원주 씨예요. 과거 MBC 세바퀴를 비롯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전원주 씨가 남성 출연자들에게 복근 보여달라, 뭐 다리 근육 만져보겠다, 선을 넘는 행동들을 종종 하셨어요. 당시엔 그런 장면이 웃음으로 소비됐지만 세상이 달라지면서 그와 같은 이제 성추행에 가까운 언행들은 사라졌습니다. 다행이죠. 그런데 최근에 선우용여 씨 유튜브 채널에서 19금 발언을 하시더니만 반응이 뜨거웠는지 얼마 전 SBS 돌싱포맨에 초대되신 거예요. 탁재훈 씨를 보면서 잘생겼다, 마음에 든다, 집 한 채 사주겠다 이러시는데 자막이 플러팅이라고 띄우더라고요. 물론 농담이죠. 그러나 만약 나이 지긋한 남자 연예인이 나이 어린 여자 연예인의 손을 부여잡고 이런 소리를 했다? 아주 난리가 났을 겁니다. 연세가 많으시니까 대중이 너그럽게 봐주는 거예요. 2007년 MBC 드라마 고맙습니다에서 강부자 씨, 신구 씨와 함께 저력을 보여주셨던 배우 전원주 씨. 훗날 사람들은 전원주 씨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김혜자 씨는 그리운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신대요. 27일에 방송된 JTBC 다큐멘터리 천국보다 아름다운 혜자의 뜰에서 그리 말씀하셨어요. 그 여자를 생각하면 참 그리워, 이렇게요. 사람들이 저를 기억하면서 웃으면 좋겠어요 하시는데 미소가 참 아름답더라고요. 연기를 너무나 잘하면 어쩐지 징그러워서 어딘가 부족한 게 좋아서 연기를 할 때 덜 잘하려고 노력을 하신답니다. 일부러 부족함을 남기시는 거죠. 사람들이 저 여자 늘 똑같은 거 하네 하면서 질려할까봐 끊임없이 고민을 하신대요. 김정난 씨도 배역을 받고 나면 고심이 깊어진다고 하더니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내는 거장의 연기 철학 역시나 다르네요. 이효리 씨가 김혜자 씨 댁을 찾아갔는데요. MBC 다큐플렉스 전원일기 2021에서 잠깐 나왔던 그 집이 이번에는 더 세세히 소개됐어요. 계단에 직접 그리신 자화상이 걸려있더라고요. 여러모로 예술적 감성이 녹아있는 집, 보여주기 위한 연예인의 집이 아니라 살아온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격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하신 말씀, 그 부분께서 세상 떠나시기 전에 경조사 봉투를 많이 써두고 가셨다. 그 이야기를 이효리 씨가 꺼내더라고요. 그 부분이 이효리 씨 마음에도 깊이 남았나 봐요. 제가 지난주에 이봉주 씨 아내 김미순 씨의 우리 남편 참 착한 사람이에요. 이 말이 인상적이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날 김혜자 씨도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남편 참 좋은 사람이에요. 배우자에게서 이런 말을 듣는다? 돌아가셨지만 여한이 없지 싶어요. 김혜자 씨가 늘 기도를 하신대요. 내가 아무리 봐도 천국에는 못 갈 것 같은데 죽으면 천국 문 앞에까지만 데려다 달라. 우리 남편은 분명 천국에 있을 테니까 만나서 미안했다고 말하고 싶다. 김혜자 씨가 83세, 이효리 씨는 45세, 강산이 수차례 바뀌고도 남을 나이 차이지만 마치 친구 사이 같았어요. 통하는 사이 그런 거 있잖아요. 이효리 씨가 듣기에 따라서 말투가 살짝 버릇없어 보일 수도 있었는데 그 말끝을 흐리는 애매한 존대 뭐 그런 거요. 김혜자 씨가 전혀 개의치 않으시더라고요. 이른바 그 꼰대력이 바닥이신 모양이에요. 유퀴즈 온 더 블럭 출연 당시에 그 스태프들을 세심히 챙기셨던 그 마음이 드라마 현장에서도 천국보다 아름다운 회식 자리에서도 이어지더라고요. 분장팀, 무술팀 하나하나 불러가며 챙기시는 모습.
어떻게 존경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대중의 인기에 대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많이 사랑하면 금방 실망해서 더 많이 미워한다. 그래서 적당히가 좋다. 그렇죠. 사람들이 누군가를 열렬히 추앙을 하다가 한번 삐끗하면 이번에 끌어내리려고 기를 쓰잖아요. 그렇게 끌어내려진 분들 꽤 많죠. 이효리 씨가 선물을 챙겨왔어요. 없는 게 없으실 김혜자 씨를 위해서 나름 고심을 했겠더라고요. 김혜자 씨도 TVN 스토리 회장님네 사람들에 나오신 이후에 떡을 해서 보내셨었죠. 그 프로그램에 수많은 이들이 들렀다가 김수미 씨가 싸주시는 반찬을 들고 돌아갔지만 뒤에 보답의 선물을 보내는 이는 많지 않아 보였어요. 선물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얼마 전 MBC 나 혼자 산다와 SBS 런닝맨에서 각기 키씨와 지예은 씨가 집들이를 했습니다. 키씨 집에 온 배우 서범준 씨, 얼마 전 종영한 KBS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에 출연했고, 제가 처음 본 건 KBS 주말극 현재는 아름다워의 막내 아들로 나왔을 때인데요. 예능에서 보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거예요. 키씨의 이름이 새겨진 수제 도마와 키씨의 반려견들이죠. 꼼데가루송을 모티브로 제작한 거울을 선물로 가져왔더라고요. 런닝맨의 경우는 웃자는 설정이었겠지만 유구무원인 선물도 있었습니다. 선물을 적절하게 잘하는 것도 어른력이에요. 언젠가부터 제 지향점이 너그러운 어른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 규칙을, 다짐을 정해뒀습니다. 첫 번째는 자랑을 삼간다. 두 번째는 무엇으로든 욕심을 내지 않는다. 세 번째, 서운한 일이 있어도 사정이 있겠거니 이해를 한다. 네 번째, 청하지 않는 조언은 입에 올리지 않는다. 다섯 번째, 한 번 했던 이야기는 반복해서 하지 않는다. 여섯 번째, 잘못을 깨달았을 시 즉시 사과한다. 일곱 번째, 젊은이가 진심으로 원하지 않는 한 밥 먹자는 약속을 잡지 않는다. 이렇게 정해놓긴 했어도 제대로 지키지는 못합니다. 메모장에 적어두고 매일 아침 들여다보면서 다짐을 하곤 하는데, 다섯 번째 항목, 한 번 했던 이야기는 반복하지 않는다. 이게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특히 말수를 줄이는 게 어렵더라고요. 나이 들면 말이 많아진다잖아요. 심지어 물색 없이 나서서 남의 말을 자르기도 해요. 오늘 그 방송국 회의가 있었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제가 제 머리를 쥐어 박았어요. 저도 김혜자 선생님 연세쯤 되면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laughs> 좋겠네요. 나 잘났다. 입만 열면 자랑 한 바가지. 탐욕을 주체 못하고 후배들보다 돋보이고자 기를 쓰는 건 열정이 아니라 노추예요. 그런 어른 말고 타인을 배려하고 세대를 아우를 줄 아는 진짜 어른을 보여주세요. JTBC 다큐 천국보다 아름다운 혜자의 뜰 추천합니다.